내가 이걸 처리할게. 여기 와!
아!
에미.
제가 집중하려고 하는 거 안 보여요?
어.
너 계속 짖지 마. 소용없잖아.
누가 기분이 안 좋은 날을 보내고 있나요?
그녀는 이것을 3일 동안 작업하고 있어요. 일하는 게 아니야. 이 문제 때문에 뇌를 혹사시키고 있어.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겠어.
이번 주 당신의 수학 클럽에서는 최고가 아닐 거예요. 대수롭지 않은 일이에요. 사람들은 B로도 살아갈 수 있어요.
제 인생은 전부 A 학점에 관한 것입니다. B는 선택 사항이 아닙니다.
소리 지르지 마, 언니. 밖에서도 들려.
카보가 너의 새 팝콘을 맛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새미.
그리고 그는 분명히 당신과 함께 날고 싶어해요.
이제 개랑 대화할 줄 아나 보네. 그치? 개한테 진짜 뇌가 있어서 무거운 생각도 할 수 있다면 이 쓸모없는 벼루 운반자가 이 악몽을 해결하는 데 좀 도움이 될 텐데.
아? 아? 당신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나요? 새미, 오늘의 소원을 들어줄 준비됐어?
이 개한테 그녀를 도울 만큼의 지능을 주라고?
안 돼, 안 돼. 그건 정말 나쁜 생각이야.
알았어. 누가 알겠어. 어쩌면 이 냄새 나는 털뭉치 속에 천재가 숨어 있을지도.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마사.
이 작은 친구의 낮잠 시간이에요.
안녕하세요, 부인. 안녕하신가요?
정말 매력적이고 공손하네요.
게다가 그는 수학 천재라고도 불립니다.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환상적인 냄새다. 내가 틀리지 않았다면 비리아니 맛이야. 비리아니가 인도의 안드라프라데시 지역, 특히 하이데라바드 비리아니로 유명한데 사실 이란에서 시작되어 이란 여행자와 상인들에 의해 남아시아로 전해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
있잖아. 그가 짖을 때 그를 더 잘 이해했던 것 같아.
산책만큼 신경을 재충전시키는 것은 없습니다. 올해 이맘때의 날씨는 아주 온화하네요.
좋아, 말하는 개씨. 당신은 내 간단한 문제를 도와줘야 해.
저도 도와드릴게요. 그런데 그동안 일부 꽃이 벌써 피어난 것 보셨나요?
안테야, 널 찾아서 정말 행운이야.
오, 안 돼. 수학 선생님인 자수엘 선생님이야. 과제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물어보실 거야.
절대적으로 당신에게 말해야 해요.
자스웰. 정말 멋진 이름이에요. 약간의 요소가 있어요.
피스톰. 방금 뭐라고 했어, 젊은이? 응, 그건 시릴이야. 죄송해요, 재주웰 선생님. 저희 가야 돼요. 페트하고 회의가 있어서요. 우리 개가 후두염에 걸렸어요.
그녀가 말한 건 그가 더 이상 짖을 수 없다는 거였어요.
그게 다예요. 심각하진 않지만 확인이 필요해요. 안녕히 계세요, 자스웰 선생님.
하지만 중요한 얘기를 해야 해요.
좋아. 이제 네 반짝이는 새로운 두뇌를 사용해서 나를 도와줘.
잠시 뒤에. 여보. 아, 그건 그렇고 우리가 도시에 있는 김에 양말 몇 켤레 새로 사는 게 어때요?
어떻게 알았어?
아침 식사 전에 그의 마지막 양말을 먹은 것 같아요.
Sir, why 저철 양말 sir sir 어글당인 트러블. 저는 그 쌤인 줄 알았어요.
모래 요정들은 1000년 전에 양말 먹기를 멈췄어요. 사실 양말은 그들이 먹기를 멈췄을 때조차 발명되지 않았어요.
아,
저 사람이 여기 있는 걸 처음 봐. 이상하게 생겼어.
셜록! 한 번 보고 벌써 나쁜 사람이라고 추리할 수 있다고?
사실 로버트의 직관은 꽤 정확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여기서 그의 현저한 짠땀 냄새가 나는데 이는 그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곰팡내 나는 방과도 같습니다. 이는 그가 무언가를 관찰하면서 며칠 동안 같은 장소에 머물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눈 주변에 싼 안경 자국이 보입니다.
실행, 베센, 기름 트렌지언 안경을 보지 않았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 이 사람 장갑을 끼고 있어. 그는 분명히 나쁜 놈이야.
이봐, 나 지금 정말 문제 있어. 이 숫자들이 사흘 동안 나를 곤란하게 했어.
숫자요? 제가 해도 될까요?
마침내.
글쎄요. 이건 정말로 꽤 간단하네요.
아, 해결책이 있나요?
물론이죠.
안녕, 얘들아. 누가 내 트리플 초콜릿과 시나몬 쿠키를 맛보고 싶니?
거기?
나는 계피를 참을 수가 없어.
했어. 꼭 웨이트리스에게 소리 질러야 했어. 그녀는 그저 바닥에 밀크쉐이크 잔을 부수지 말라고 정중히 부탁한 것뿐이야.
그냥 잃어버린 것 같아요. 미안해요.
글쎄, 우리가 그곳에 다시 가고 싶다면 그들에게 배상해야 해.
이곳이 이 마을의 멋진 장소 목록에서 가장 멋진 장소라는 것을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번째는 묘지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돈을 찾을 수 있을까?
우리 부모님이 작은 저축 계좌를 주셨어. 은행에 가서 빨리 인출할 거야.
하지만 엄마 아빠는 그 계좌는 비상시용이라고 말씀하셨어.
이건 긴급 상황이에요. 제가 이 마을에서 유일하게 와이파이 연결이 되고 두 번째 바닐라 딸기 계피 밀크쉐이크를 구매하면 초콜릿 토핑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곳에 출입할 수 없으면 안 돼요.
좋아. 이제 내 수학 문제의 해답을 말해줘.
문제 없어요. 사실 꽤 간단해요. 보세요.
어, 세상에.
돌아와요. 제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잖아요. 나를 놔둬. 나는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꼬보, 돌아와. 엔티야, 나는 정말로 당신에게 말해야 해.
죄송해요, 제즈웰 선생님. 개 응급 상황이에요.
어휴, 믿을 수가 없어. 왜 고양이를 쫓아다니는 거지? 노벨상 수준의 IQ를 가졌어야 하는데.
본능, 당신은 아인슈타인이 피자 앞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 봤어야 했어. 그 사람 자존심 다 잃었거든, 응?
거기 있었군요. 내 친애하는 친구요.
고양이 잡았어?
쌤이!
뭐라고? 누군가는 저녁을 생각해야 하잖아.
제 작은 약점을 용서해 주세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작은 추격전 덕분에 꽤 흥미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방금 이 가방의 내용을 조사했는데 그 레스토랑에 이상하게 생긴 남자에 대한 제 의심이 확인되었습니다. 나의 훌륭한 후각을 사용하여 이 가방에서 우리 친구와 같은 땀 냄새가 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총기 유지에 사용되는 기름 냄새도 난다는 것입니다. 가방을 자세히 보니 저는 이것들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초점 조절은 건물의 단독 방과 길 건너 은행 사이의 거리와 일치합니다. 그래서 제 친구들, 저는 이 사람이 지역 은행을 털 계획이라는 것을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확언할 수 있습니다.
제 추리력에 놀라지 않으셨나요?
그래, 물론이지. 몇 시간 전만 해도 내 꼬리를 쫓는 게 지적 능력의 정점이었으니까.
얘들아, 여기 있었구나. 나랑 같이 가자. 우리는 여기서 나가야 해. 누군가 은행을 털려 하고 있어.
네, 그리고 당신은 이 매우 잘 계획된 강도를 방해하고 있어요. 그러니 아가씨, 조용히 잘 있어줘요. 알겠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돈을 세야 하니까요. 아시겠어요? 지금은 수학 시간이거든요.
수학 문제 해결사!
듣자! 너 못생긴, 땀 흘리는 강도 영화의 전형적인 악당가! 오늘은 나를 정말 짜증나게 하는 일들로 가득 찬 긴 하루야. 이 가족을 돌봐야 하고 이상한 모래 요정과 말하는 개 같은 바보 같은 소원을 처리해야 해. 거기다 며칠 동안 삼각법 문제로 고생하고 있어.
풀지 못해요. 그리고 내일까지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 선생님인 재즈벨 선생님이 저에게 B를 줄 거예요. 제 인생에서 B는 선택지가 아니에요.
당신의 가방을 가지고 있으니 당신이 누군지를 압니다. 아, 미스터... 그것은 경찰 정보이므로 크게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경찰.
멈춰! 당신은 강도 미수로 체포되었습니다.
요! 드디어 경찰이 도착했네요. <laughs> 우리가 직접 그 남자를 잡아야 할 줄 알았어요.
엔티야, 정말로 해야 할 말이 있어.
지금 뭐해?
아, 재즈웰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말씀하시는 줄 몰랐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야. 하루 종일 너에게 할 말이 있었어. 너의 과제에서 실수를 했어. 정말 미안해. 사실 작은 측정값을 주는 것을 잊어버렸어. 그게 없으면 문제를 풀 방법이 없거든.
그렇다면 다행이네요. 정말 안심이 돼요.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즈웰 선생님.
그녀의 DNA 검사를 해야 해. 그녀가 이 행성 출신일 리가 없어.
싸 개에게 체스에서 지다니 정말 굴욕적이네요. 그렇죠?
자, 나의 사랑하는 샘이야. 보통 개는 체스를 두지 않고 모래 요정을 이기는 일도 드물어요. 그러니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없어요. 평범한 개로 있는 게 훨씬 더 편하네요. 오늘은 거의 저를 죽일 뻔했어요.
Yes, that's. 그럼 개의사를 만나보는 게 어때요?
개 선생님? 아, 네. 아주 재밌네요.
경찰이 산적을 잡도록 도와준 보상으로 우리는 슘의 모든 깨진 유리값을 갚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밀크쉐이크를 만들 수 있어서 환영합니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수학을 가장 잘해요.
야오. 하하. 우리 옛날 콤보 기록이네.
야오. 아야. 아야.